안녕하세요. 양기자의 순천이 좋다, 사람이 좋다. 최근 우리 지역 순천에서 특별히 여순 사건을 주제로 오 년간을 피해자들의 증언 채록들을 모아 소설집을 내신 분이 계십니다. 많은 분들의 노력 끝에 칠십삼 년 만에 여순 사건 특별법이 국회를 통과한 지 딱 일 년이 돼가는데요. 있었지만 기록하면 안 되었던 비극의 역사, 좌익과 우익의 이념 다툼이 당연히 발생하였을 역사의 혼돈의 시기에 진압이라는 잔인한 폭력에 의해 많은 사람들이 죽임을 당하고 후손들까지 연좌제라는 굴레에 평생을 희생당해야만 했던, 아직도 진행되어지고 있는 슬픈 역사 여순 사건, 누구의 잘못도 아닌 역사 속의 비극의 인물들, 그리고 우리 스스로도 이제는 관심과 애정, 사명감을 가지고 그 아픔들을 정확하게 알아야 하고 함께 해결해 나가야 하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 소설 공마당, 여섯 편의 단편 소설을 모아 딱딱하지 않고 재밌는 소설집으로 한국문화예술위원회에서 나눔도서로 선정된 소설 공마당의 저자인 정미경 작가님을 만나 뵙고 우리가 꼭 읽어야 할 책 공마당 이야기들을 나눠볼까 합니다. 예, 먼저 축하드립니다. 이번에 첫 번째 소설책을 내셨는데 소감이 어떠신지요?
네, 어, 제가 이천사 년도에 그 신춘문예로 등단을 해서 작가의 길을 열었는데 그동안 작품집을 쓰지 못해서 어, 이번에 냈기 때문에 아직 어떤 기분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네.
겁나게 축하드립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이 책이 한국문화예술이 나눔도서로 선정되었다면서요?
전국의 도서관에 또 많은 책을 이렇게 찍어서 배포를 한다고 하니까 어, 좀 여순사건에 대해서 많이 읽으시는 분들이 생길 것 같아서 네, 제가 기쁩니다.
음. 제목을 왜 공마당으로 했을까요? 공마당이 순천에 있는 동네 지명으로 알고 있는데요.
네, 그 공마당은 그 지금의 그 문화의 거리에서 조금 올라가면 넓은 터가 나오는 거, 그래서 지금은 공마당길로 명시가 어, 되어 있는데요.
네네.
제가 거기에서 초등학교 사 학년부터 어, 중학교 이 학년까지 살았었고요. 원래는 공마당이 그 평화고물상이라고 하는 그런 장편소설로 어, 기획이 되어서 쓰고 있는데 우선 그 한 꼭지를 단편으로 옮겨 놓은 거예요. 어, 시간이 흐른 다음에 제가 결혼하고 가보니까 아직 문명화되지 않은 공간들이 좀 살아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어, 제가 개인적으로 아주 좋아하는 곳이에요.
어,
제가 증언 채록을 다녔을 때 거기 분들을 세 분 만나 뵀었거든요. 그분들이 어린 시절에 어, 그 시체를 저기 둑실마을이라는 곳에서 태웠었는데 자기 아버지가 금곡동에서 이제 끌려가신 거예요.
음.
거기에서 이제 끌려가셨는데 투두둑 투두둑 하는 소리가 밤 들렸었는데 그 다음날 알고 보니 그 소리가 자기 아버지 시체 태우는 소리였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시체 태우는 소리가 죽도봉 있는 곳에서 금곡, 금곡동까지 들린 거예요. 그래서 어, 금곡동의 공마당에서 피해자분들을 좀 더 조명을 하려고 어, 지금 계획 중에 있습니다.
그 여순 사건이라면 순천 분들은 자기 사건이 아니라고 생각하신 분들이 한 칠십, 팔십 퍼센트 되거든요. 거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어, 이제 거기가 발생지다 보니 이제 그곳을 이제 다른 부분도 그렇지만 어, 문학작품 같은 경우에도 어, 여수를 배경으로 해서 문학작품화 시켜놓은 작품들이 대부분이에요. 그래서 어, 순천을 배경으로 하는 작품을 제가 좀 쓰고 싶었거든요.
음, 음.
그래서 이제 저희가 채록을 다니다 보면 여수도 있고 뭐 동부육군 다 있지만 이번 소설에서는 이제 순천을 배경으로 하는 그런 소설들만 제가 우선적으로 모아서 발표를 했습니다.
이 책이 여순 사건을 다루고 있는데요. 책 속에는 여순 사건이라는 단어가 아예 안 보이는데 계기가 있을까요?
작품 속에서 넣고 싶은 유혹들이 되게 많았었는데 어, 그렇게 되다 보면은 그 어떤 역사적인 사건을 다루는 작품이 돼버릴 것 같은 생각도 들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넣지 않은 이유는 여순 사건이 아직도 어, 진행되고 있기 때문이에요. 아직도 어, 여순 사건은 유족들의 아픔 속에서 연좌제랄지 또 그 연좌제 고통에서 아직 벗어나지 못하고 아직도 여순 사건에 대해서 침묵하려고 하고 말하려고 하지 않고 상처가 매우 깊거든요. 그래서 아직 여순 사건은 그 현재 진행 중이다.
음, 음,
일부러 고의적으로 배제를 했습니다.
음.
그러니까 유족분의 이후의 삶의 아픔, 상처 이거를 더 넣고 싶었어요.
아, 그러셨군요.
네.
순천대학교에서 여순 사건에 대해서 언제부터 관심을 가지셨나요?
네, 그 저희 그 순천대학교 이제 공식 명칭은 순천대학교 일공일구 십일구 연구소인데요. 이천십팔 년도에 여순연구소라는 이름으로 지금의 소장님은 최관호 소장님이신데 그 이전에 최현주 소장님이 설립을 하셨어요.
음,
그래서 이제 어, 처, 저희들의 취지는 여순 사건과 그리고 여순 사건을 다룬 문학작품에 대해서 이제 연구를 하면서 학술대회를 개최하고 시민들에게 이제 널리 알려야 된다는 취지 아래 이제 연구소에서 시민 교육도 했었고요. 그리고 이제 가장 중요한 것은 증언채록을 지금 오 년째 하고 있는데, 음, 이 증언채록은 어, 시나 시군 관에서 이제 용역을 받아서 하는 거고, 이천십구 년도에는 순천시 용역을 받아서 저희가 일흔일곱 분의 그 채록을 담아서 이렇게 제출을 했고, 그 다음에는 구례군을 담았고요. 그 다음 연도는 이제 전라남 도청 사업 용역을 받아서 작년에, 어, 삼백삼 분을 이제 채록을 해서 보고서 제출을 했고, 지금 현재는 이 차로 어, 전라남도 도청 사업 이제 백이십 명 채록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 저희들이, 어, 그, 그 증언, 어, 보고서를 제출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일반 대중들은 너무나 모르세요. 그래서 이제 저희 연구소에서 그거를 대중적으로 널리 알리기 위해서 이렇게 이제 증언집을 이제 책자로 읽기 쉽게 이렇게 출판을 해가지고 네 권까지 묶어냈고, 올해 또 오 권이 나올 거고요.
음, 음,
그리고 이제 여순에 대해서 좀 더 널리 이제 대중적으로 알리기 위해서 어, 시선 일공일구라는 이런 잡지도 해마다 발간해서, 어, 많은 분들에게 배포를 하고 있습니다. 어, 순천시 같은 경우는 유족회에서 명단을 저희가 직접 받아서, 어, 그 유족 살아있는 분들은 많이 계시지 않아요.
음,
그래서 이제 그 유족분들을 대상으로 해서 이제 영상 녹화를 하고요.
음.
그런 다음에 그거를, 어, 집으로 이제 가지고 온 상태에서 직접 타이핑을 해서 증언 채록을 하고, 어, 그거를 또 이렇게 보고서 제출한 다음에 이렇게 책으로 내고, 어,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합니다.
그럼 어려운 점이 많았을 것 같은데요.
일단 명단을 저희가 전에 받으면 그 전에 지역을 이제, 어, 먼저 검토를 하고 난 다음에 미리 전화를 드리거든요.
음,
그래서 이러이러해서 그 유족분이신데 저희가 음, 그거를 아픔을 알리고 또 그러기 위해서 규명을 하기 위해서 증언 채록을 하려고 합니다면, 이제 어떤 분들은 이제 와서 그거를 뭐하러 하느냐고 하시고, 어떤 분들은 이제 전화를 끊어버리시고, 어떤 분들은 이제 저희가 이렇게 설득을 거듭해서 가서 뵙고 이런 식으로 하거든요.
음, 음,
그래서 일단 뵈면은 다양한 반응들을 하세요.
음,
이제 어떤 분은 대뜸 이제 욕을 막 하시거든요.
음,
어떤 특정인을 향해서 하는 거는 아닌데, 이제 그때의 기억이 이렇게 올라오면 막 욕을 하세요. 그러면 우선은 그 욕을 다 하실 때까지 기다려 드리고, 그래서 욕을 하시고 나면 이제 아, 이제 좀 괜찮아지셨느냐 그런 말씀을 듣겠다, 이게 영상으로 나갑니다 하면 그때부터는 이제 굉장히 겸허하게 본인의 말씀을 하시고, 이제 증언 채록을 하다가 또 어떤 분들은 조금과 같이 욕설을 하시기도 하고 막 우시기도 하고, 또 그 부분에서 말을 잇지 못하고 그냥 허공 보면서 침묵하시기도 하고, 아, 그러면 일단은 기다려요.
음. 음.
기다려서 이제 마음이 그런 과정들이, 그러니까 침묵하고 울고 울분을 토하고 이런 과정들이 이제 본인의 어떤 저 속에 그 억눌려 있던 거를 표출하는 과정이기 때문에 그것이 중요하다 싶어서 기다렸다가 이제 이야기를 시도하면 본인의 기억이 닿는 한까지 굉장히 열심히 이렇게 진솔하게 말씀을 해주세요.
음. 그러면 가장 기억에 남았을 때가 있었을까요?
음, 가장 기억에 남았던 분들 많죠. 근데 광주에 갔었을 때 울분을 삭이지 못해가지고 어디에서 이제 요런 단체가 이런 채록을 하고 그거를 조명해 준다는 걸 모르셨던 거예요.
음. 음.
칠십 한, 어, 여섯 살 정도 되신 분이었는데 계속 욕을 하고, 어, 그러면서 이제 그 울분을 삭히지 못해서 저희가 가기 이전에 아버지 생각나면, 아버지가 기자셨거든요.
음.
이제 아버지를 욕을 하는 거죠. 다른 사람처럼 비겁하게 살았으면 됐을 텐데 자기가 무슨 정의로운 기자라고 그거를 해서 이제 지도사도 모르게 이제 죽음을 당했고 시체도 못 찾고, 어, 그러면 나라를 위해서 그랬다고 해도 개죽음을 당했고, 그런데 자신의 삶은 없는 거예요.
음. 음.
아버지는 정의로운 일을 했고 정의로운 일을 했으되 조명도 받지 못하고 빨갱이 자식으로 떨어지고 그랬기 때문에 그런 울분들을 막 이렇게 자해를 하셔가지고 이렇게 좀 손목 큰 그런 것도 있고, 또 어떤 분 지금도 기억나는데 지금 거의 팔십, 거의 구순 돼 가시는, 어, 벌교에 살고 계시는 분인데 형님이 돌아가셨거든요.
음. 음.
그분이 학교도 대학까지 잘 나오신 분이에요. 근데 형님이 학생이었는데, 어, 순천대학교에 그러니까 자퇴해서 빨간 줄이 그어져 있어요. 그 죽음을 규명하려고 하는데 어떤 사건도 기록이 없는 거예요. 근데 이 동생은 그 형님이 불쌍해서 그 형님의 어떤 죽음의 원인을 이렇게 파헤쳐 보고 싶은데 지금 현재까지도 안 돼서 그분도 평생을 일반 사람들한테 나서지도 못하고 직장도 들어가시기만 하면, 그러니까 대학을 나오셨으니까 그 나이에 대학에서도 들어가기만 하면 그러니까 나와버리는 거예요. 잘리고 또 스스로 견디지 못하고 갖고 그 아픔이 지금 현재까지도 치유되지 않아서 막 지금도 채록을 할 때 막 울먹거리고 그러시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분도 되게 기억에 남아요.
그럼 채록 작업이 다 마무리된 걸까요? 어떠신가요?
그동안에 나라에서 이제 협조를 해주지 않았기 때문에 여순사건 당시 민간인이 어, 백이십사 명이 이제 어, 죽었다라고 이제 정부에서 발표를 했거든요. 어, 그런데 또 그 다음에 뭐 사십팔 년 십일월쯤에는 어, 전라남도 보건후생당국의 피해조사에서는 이천육백삼십삼 명이 사망하고 또 팔백이십오 명이 행방불명이 되었다라고 발표를 했어요. 그렇지만 또 유족들은 그 당시에 한 만 명이 또 넘는다라고 유족회에서는 또 하거든요. 그러니까, 어, 이게 이제 아직까지 정확하게 이게 규명되었다고는 볼 수가 없는 거고, 저희가 이제 대표적으로 순천을 했고 또 구례를 했고, 그 다음에는 지금 전라남도 사업은 이제 그 유족분들이 다 고향에서 살지 못하고 다 떠나셨거든요.
음,
그래서 순천뿐만 아니라 여수, 부산, 어, 저기 서울 각지에 흩어져 계셔가지고 저희가 이제 이번에는 그런 쪽으로 나갈 거예요. 그러면 그거 하고 나면 이제 좀 광양도 좀 조명해 봐야 되는 일이고, 고흥도 또 많았거든요.
음,
벌교, 보성 이런 쪽으로 해서 힘 닿는 한 계속해서 이루어져야 될 것 같고, 저희 연구소에서는 그거를 계속해서 할 계획을 어, 그렇게 세우고 있습니다.
음. 그 쉬운 작업은 아니었을 텐데 사명감 아니면 못할 것 같은데요.
이제 이천십팔 년부터 시작을 했을 때는 이제 그 교수님들이 그 여순연구소 이렇게 발족하는 것에 대해서 이제, 어, 서명을 하시면서 힘을 실어주시기도 했고, 저희가 직접적으로 한 거는 저희가 이제 현대문학을 전공하는, 어, 저희 그 같은 동기들이 저희 지도 교수님 최은주 교수님을 모시고 이제 시작을 했는데, 그러니까 용역, 용역비를 받아서 해도 피해 보고서 저거 이제 예를 들어서 한 삼십 부 이렇게 발간하고 나면 개인에게 돌아가는 연구비는 일절 없어요.
음,
그러니까 이제 어쩌다 교통비가 있는데 저희가 교통비도, 어, 연구비에서 한 삼십만 원 정도 받으면 저희 개인 돈이 그거보다 곱하기 삼 정도 더 들어가거든요.
음, 음,
그런데 이제 저희가 이걸 하다 보니까 더 해야겠다, 더 해야겠다, 더 알려야겠다 이런 음. 사명감이 생겨요. 그렇기 때문에 정말 사명감이 없으면 예, 못할 것 같고, 연구원들 각자도 다 마찬가지고 순천 시민이랄지 이 당사자들은 작년에 특별법은 이렇게 공포가 됐지만 아직 이렇게 구명 중에 있기 때문에 전부 다 이제 피해자이고 음, 그런 사명을 갖고 계시는 것 같아요. 빚진 기분 같은 거.
음. 시민 여러분들이 많이 관심을 가지는 것이 힘을 드린 거죠.
그렇죠.
예. 그리고 책의 사투리를 리얼하게 묘사하셨는데 비법이 있었을까요?
소설의 어떤 미학이랄지 이런 것에 대한 고민은 되게 많았었는데 이거를 언어화하는 것이 되게 고민이었어요.
그러니까
그래서 어떻게 알리는 것이 어, 좋을까라고 생각하면서 이 여순 사건의 아픔을 알리는 것은 그분들의 육성 외에는 어떤 것이 없을 것 같은 생각이 들어서 일단은 그분들의 증언의 목소리를 최대한 많이 넣었고요.
작가님이 오 년간 연구하신 경험으로 이 사건에 대해 대략 설명 한번 해주시겠습니까? 그리고 조사 결과 작가님이 이 사건에 대해 하고 싶은 말이 있다면요.
여순 사건은 어, 제주 사삼 사건에 대한 진압 명령을 그 동포에 대한 학살로 이제 규정을 해서 그 제주행을 이렇게 거부를 하고 천구백사십팔 년 시월 십구일에 여수 제십사 연대에 군인들이 봉기했던 그런 사건이죠.
음,
그래서 여수와 순천을 포함해서 전남 동부에서 발생했던 군인들의 어떤 어, 봉기와 또 그 진압 과정에서 자행되었던 양밀 학살 사건이에요. 그래서 이 사건은 아직 명확하게 이제 규명되어서 역사에 자리 잡았다고는 어, 할 수가 없어요. 또 여순 사건은 우리 그 현대사에서 굉장히 중요한 사건이에요. 그런데 의외로 어, 이 지역 분들이 여순 사건의 실상에 대해서 잘 모르세요.
음,
그래서 제가 이제 제 가까운 친구나 주변 분들한테도 아무래도 만나게 되면 이 여순 사건에 대한 얘기를 하, 하게 되는데 안 듣고 싶어 하세요. 그래서 제가 되게 충격을 받았거든요. 어떻게 이게 왜 안 듣고 싶느냐 했더니 너무 어둡고 너무 마음이 아프다고 하더라고요. 어, 피해 보고서 같은 경우도 만들어 놓으면 그 관계자분들만 읽으세요. 이렇게 아픈데 다 듣고 싶어 하지 않고 모르고 계시고, 어떻게 하면 조금 더 알릴까, 뭐 이야기를 통해서 좀 알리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제 제가 소설도 쓰게 됐는데, 어찌됐든 여순 사건은 그 여수 순천 지역민들에게 굉장히 아픈 사건이고, 또 여수와 순천을 넘어서 대한민국의 현대사에서 아주 중요한 또 사건이고, 이것이 또 명확하게 역사에 기록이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국민적 차원에서 많이 알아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음. 여순 사건에 대해서 왜 순천 사람들이나 여순 사람들이 왜 두려워할까요?
어, 이승만 정권이 있었을 때인데, 이제 빨갱이라는 말은 최초로 여순 사건으로 인해서 생긴 말이에요. 음. 그래서 이제 예를 들면 저희가 채록을 다니는 분들은 어, 직접적으로 빨치산에 활동했던 분들도 계시는데 거의 숨기시죠. 대부분 저희가 채록에서 다니는 분들은 손가락총이라고 하죠. 그래서 손가락총에 의해서 아무 어떤 이유도 없이 당한 거예요. 그러니까 어, 예를 들면은 산사람이라고 하는데 그분들이 배가 고파서 어, 내려와서 밥을 좀 달라고 하죠. 그러면 우리나라는 원래부터 밥에 대해서 굉장히 너그럽잖아요. 그분들이 내려와서 배고프니 밥 좀 달라. 그러면 밥을 주는 의미가 조금 전에 그런 의미도 있고, 또 하나는 무서워서 이제 그분들이 총 들고 와서 밥 달라고 하면 무서워서 밥을 주는 거죠. 그래서 밥을 주고 이제 그분들이 올라가고 나면 다음날 군인들이 오는 거예요. 어제 산사람들이 내려왔다 갔는데 어, 밥 준 사람 있느냐. 그러면 그 사람은 바로 이제 총살 당하는 거고요. 또 이제 불, 그 마을 사람들 전부 당산나무 밑으로 끌어내려서 너네들, 그러니까 밥을 주지 않았는데도 너희들 밥 준 사람 누구냐 하면 이제 다 가만히 있는 거죠. 그러면 어떤 사람 하나를 끄집어내요. 그래서 밥 준 사람 너 말해라. 그러면 그 사람이 사람들 뒤에 가서 손가락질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밥을 준 사실도 없고 전혀 연관이 없는데 그 사람도 두려워서 손가락질을 하는 거고, 그 손가락질에 의해서 이제 그 사람들이 죽고, 죽고 나면 죽음에 대한 명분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 군인들이 음, 빨갱이다, 빨갱이여서 죽었다, 이렇게 된 거죠. 그러니까 그 우리 지역에서는 빨갱이란 말이 무서울 수밖에 없는 게, 일단은 어, 빨갱이라고 하면 끝이에요. 이제 그대로 이제 돌아가셔서 그걸로 아픈 건데 그 자녀가 남아있잖아요. 그러면 그 자녀가 이제 빨갱이 아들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연좌제에 의해서 그 아들이 이제 그 이후에 직장 생활을 못해요. 증언하시는 분들 대부분 어, 남자분들이 몸서리가 난다 연좌제, 여차 여차해서 내가 어디 군청이라도 들어갔는데, 그래서 이제 그게 일 년마다 이제 이렇게, 어, 돌아오나 봐요. 그러면은 돈을 이제 부지런히 긁어 모아서 또 갖다 바치고 군에 거기 뭐 읍사무소랄지, 어, 그렇게 해서 일 년 지나고 나면 또 연좌제 들먹이고 빨갱이 들먹이면 또 갖다 주고, 그런 연좌제, 그리고 원치 않게 된 빨갱이 자식, 뭐 이런 것들 때문에 모두가 침묵할 수밖에 없었고 알고 싶어 하지 않고 뭐 이렇게 된 것 같아요.
작가님, 일단 책이 많이 팔려야 하잖아요. 이 책을 볼 때 포인트와 책 자랑 좀 해주시겠어요?
소설을 그동안 조금씩 쓰고 있었던 다른 작품이 있는데 여순연구소 여순에 관한 소설을 빨리 쓰게 된 거는 어, 체력 다닐 때 유족분들이 생각 있는 분들이 그런 말씀하셨어요. 제주 사삼은 어, 우리 사건하고 무관하지 않은데 그래도 제주 사삼은 기념관도 있고 특별법도 이미 제정되어 있다. 그리고 그 제주 사삼을 널리 알리는데 순이삼촌이라는 작품이 기여를 했다. 어, 그래서 우리도 그런 작품 있으면 좋겠다.
음,
이러면서 했을 때 속으로 아, 난 내가 쓰면 얼마나 좋을까. 여기는 제가 여섯 편의 작품이 들어있는데 전부 여순 사건 희생자분들의 육성을 대부분 그대로 담았고, 여기에 그러니까 여순이라고 이렇게 명시가 되어 있기 때문에 여순 사건 이렇게 무겁게 생각하시는데 그거를 소재로 했을 때 보편적인 어떤 그 우리네 정서를 담았기 때문에 재미있을 것 같아요. 여기 공마당에는 총 여섯 편의 작품이 실려 있는데 맨 마지막에 실린 호금조는 제 이제 등단 작품이고요.
음,
어, 그 다음에 공마당이라는 작품은 그 소녀들의 이야기인데 꼭 여순사건의 여파로서 두 어머니가 여순사건으로 인해서 얼마나 상처받고 그 상처, 그 트라우마에 시달리는가 이런 것들. 신전은 실제 이제 그 낙안 신전 이야기를 담았어요. 그래서 낙안 신전 마을에서 삼십이 가구 중에서 열두 가구에서 스물네 명이 하룻밤에 손가락총에 의해서 죽어간 그런 사건이거든요.
음.
저는 연구원으로서 제가, 어, 책을 쓰게 된 그런 목표가 여순 사건을 이야기화해서 정말 좀 많이 알리고 싶었기 때문에 여순 사건도 많이 알았으면 좋겠고 그 상처를 같이 또 치유를 했으면 좋겠고 또 이 소설이 재미있으니까 또 많이 읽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작가님, 표지에 있는 그림이 참 많은 것을 내포하네요. 심장을 찌른 듯한 아픔도 있고, 그리고 엄마 품처럼 역사를 품어내는 마음으로 이 책을 읽어야 하는 이유인 것도 같은데요.
여기에서는 그 주인공 어머니들이 여순사건 트라우마에 시달리면서 그 그녀의 뻥 뚫린 눈이라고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그 눈이 생기가 꼭 그 허무가 담겨 있는 아픈 상처가 담겨 있는 그런 건데, 공마당은 생명력이 넘치는 곳이되 또 한편으로 역사의 상처가 묻혀 있는 그런 어떤 허무한 그런 공간이기도 한, 그 순천분은 다 아시는 그런 공간이지만 사실상은 많은 의미들을 이렇게 읽어낼 수 있는 어, 그런 곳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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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음,
네. 그래서 이제 소설가가 꿈이니까 늦었지만 이제 계속 소설을 써야 되고, 그리고 여순 사건에 대해서 이제 이제 조금이나마 터뜨렸기 때문에 앞으로 어 이제 역사를 규명하는 어, 그런 작품들도 계속 쓰고 싶습니다. 여순 사건에 대해서. 네.
음.
순천이 좋다, 사람이 좋다. 양기자티비 화이팅!
공마당 화이팅!